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로잉입니다. 오늘은 토플 111점 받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원래는 111점 받은 것만 얘기하려고 했는데 한 달도 차이가 안 나는 전 시험에서 98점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두 시험 점수 차가 왜 발생했는지, 제가 어떻게 다르게 준비하고 시험을 봤는지 말씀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두 점수를 모두 공개하기로 나름 큰 마음을 먹었습니다. 외국에서 산 사람들만 토플 107점을 넘을 수 있다라는 말도 있어요. 제가 그걸 넘어설 수 있었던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토플이 뭔지 볼까요? 토플은 보통 외국과 관련이 있을 때 보는 영어 시험이에요. 국내 기업들은 토익을 많이 보지만 토익은 한국 시험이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누군가의 영어 실력을 판단할 때 미국 ETS가 주관하는 토플 시험 성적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또 차이점은 토익은 리딩과 리스닝만 있지만 토플은 두 가지에 더해 스피킹과 라이팅까지 봅니다. 특히 교환학생이나 유학을 하기 위해 많이 보는데요. 제가 알기로 보통 교환학생을 위해 받아야 하는 점수가 80점이고 몇몇 학교들은 100점을 요구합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다른 학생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을수록 좋겠죠? 고고익선입니다. 저도 마지막으로 토플 시험 봤던 게 교환학생 준비 때였습니다. 벌써 6년 전이었죠. 그리고 토플 성적이 필요해서 정말 오랜만에 영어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시험에서는 제가 예전에 어떻게 했는지 생각하기보단 인터넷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찾아보고 따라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토플 공부를 위해 해커스 문제집 4권을 샀습니다. 저는 영어 관련 시험을 볼 때 해커스를 그래도 신뢰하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영어 1위다 라는 이미지가 있고 그런 회사에서 만든 문제집이라면 여러 가지를 잘 따져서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저 혼자만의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공부는 한 달 동안 집에서 혼자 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시험과 두 번째 시험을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 시험에서 리딩은 질문을 읽고 지문에서 질문의 키워드가 나온 부분을 찾아 그 주변만 읽으며 답을 했습니다. 토플뿐만 아니라 다른 리딩 관련 시험에서도 그리고 심지어 수능 국어 시험에서도 이런 비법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항상 이 방법이 저에게는 맞지 않다고 느꼈는데 오랜만에 시험을 보니 제가 그 방법이 맞지 않았다는 것을 잊어버린 데다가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도 잘하니 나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했던 것 같아요. 저는 문제를 읽고 이렇게 일부분만 찾아서 답을 골라내면 뭔가 약간 시험 보는 내내 정신없기도 하고 전체 내용은 어딘지 잘 이해가 안 가는 느낌이더라고요. 답도 맞겠지? 라는 정도지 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풀면 시간이 남아서 다시 돌아와도 처음처럼 지문과 문제가 순수하게 그대로 보이지도 않고 처음에 찍은 답과 지문에서도 그 부분만 자꾸 눈에 들어와서 제가 잘 푼 것처럼 느껴집니다. 제가 푼 거에 맞춰 저도 모르게 짜맞춰서 리딩 지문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일단 전체 지문을 안 읽었으니까 이해도 잘 안 된 채로요.
그래서 두 번째 시험에서 리딩은 제가 원래 푸는 방식대로 그냥 지문을 쭉 다 읽었습니다. 저는 토익도 수능도 토플도 모든 리딩은 다 그냥 사실 읽는 편입니다. 저는 이 방법이 좋은 게 전체 흐름을 파악하고 내용을 이해한 상태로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당연히 시간이 모자라니까 지문을 다 읽고 문제 푸는 건 아니고요. 먼저 첫 번째 문제를 읽고 파악한 후에 지문을 첫 문장부터 읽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읽어 내려가다가 첫 문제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첫 문제의 답들을 보며 동시에 읽는 거죠. 그렇게 1번 문제를 풀면 2번 문제를 읽습니다. 그리고 2번 문제와 관련된 내용이 나올 때까지 아까 중단된 부분에서부터 다시 읽어 내려갑니다. 문제가 웬만하면 순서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도 큰 문제가 없고, 설령 순서대로 나오지 않는 문제가 섞여 있더라도 전체 흐름을 이해하며 읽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대충 어디 있었는지 찾기가 쉽더라고요. 반면 키워드로 찾는 방식은 좀 막연하고 손에 잡히지 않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문을 다 읽는다 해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딱히 느낀 적이 없어요. 당연히 세워라 내워라 읽지 않고 매우 긴장한 상태에서 빠르게 읽으니까요. 실제로 시험 시간이 많이 남았고 한 번 더 쭉 검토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딩 같은 경우에는 배경 지식이 있는 것도 매우 유익합니다. 사회, 과학, 문화, 예술 등 정말 다양한 주제들에서 나오잖아요. 국어 시험도 그런 것처럼 아무래도 제가 알고 있는 주제들이 나오면 더 마음도 편하고 내용도 잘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런데 해커스 리딩 문제집에는 지문이 몇 개 없어요. 제가 그게 아쉽고 더 다양한 문제를 풀고 싶어서 중고로 겨우 구해 전년도 해커스 문제집을 샀는데 한 지문 빼고 섹션별로 또 지문이 다 똑같더라고요. 이럴 줄 몰랐는데 구매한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토플 리딩이라고 검색을 해봤죠. 그랬더니 외국인 분이 리딩 연습 문제를 엄청 많이 올려주신 거예요. 각 분야별로 지문이 다양해서 너무 좋았고요. 여기에 올라온 거 거의 다 풀고 갔습니다. 시험 볼 때도 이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리스닝은 들으면서 전체 흐름을 파악하고 대충은 다 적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리딩에서처럼 첫 시험에서는 방향을 조금 잘못 잡았는데요. 문제를 들으면서 중요할 것 같은 부분을 파악해 그 부분 위주로 dictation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진짜 잘 모르겠더라고요. 갑자기 예상치 못한 부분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다시 두 번째 시험에서는 옛날 제 방식대로 전체 내용은 대충 다 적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dictation에 홀리면 안 됩니다. 가끔 dictation에 집중하다가 리스닝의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문제 풀면서 dictation 한 부분을 다 찾아볼 수 있나요? 시간이 흘러가는 것에 마음이 급해져서 dictation을 보지도 않고 그냥 문제를 풀 때도 저는 많은 것 같아요. 신기하게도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쩌면 dictation은 단지 조금 더 기억을 잘 하기 위한 수단일 수 있습니다. 사실 한국어로도 누가 5분 동안 전문적인 내용을 설명하면 기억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영어로 5분 동안 그것도 강의를 블라 블라 하면 더 기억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dictation을 하면 듣고 생각하고 쓰고를 동시에 해서 사람의 기억에 더 잘 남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 후기를 봤는데 그분은 흐르는 글씨체로 알아보지도 못하게 dictation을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기억하는 게 주 목적이라면서 문제 풀 때는 안 본대요. 그래도 진짜 생각 안 나는 게 나올 수도 있으니 그거는 조금 위험한 것 같고요. 최대한 정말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만 전체 내용을 간단하게 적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나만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단어들을 줄이고 당연히 불필요한 부사, 전치사 등은 다 빼는 거죠. 스피킹도 첫 시험에서 제가 확실히 잘못 알고 있던 부분이 있었어요. 브레인스토밍을 하거나 리스닝을 하고 speaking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첫 시험에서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했어요. 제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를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무엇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려고 하는지 speaking의 내용에 집중했던 거죠. 그런데 제 speaking 점수에 충격을 받고 바로 핵심만 잘 정리되어 있는 해커스 인터넷 강의를 구매했습니다. 이 강의는 엄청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그리고 speaking은 내용이 아니라 바로 발음과 인토네이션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리스닝으로 들은 것도 다 말하려다가 허둥지둥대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인 거예요. 내가 생각한 거나 들은 내용은 엄청 간단하게만 정리하고 앞뒤로 template을 정해서 발음과 인토네이션을 확실히 원어민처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Template은 저희가 마음껏 미리 연습하고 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길게 만들어 전체 말하는 것에서 비중을 높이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 The man does not agree with the idea 보다는 The man in the conversation thinks that it's not a good idea for two reasons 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특히 통합형에서는 이건 이미 다들 아시는 꿀팁이겠지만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답할 수 있는 답변을 예비로 준비해 가면 좋겠죠. 예를 들어 그건 너무 스트레스 받아 라는 말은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답하기 좋습니다. 너는 실내 활동이 좋니? 실외 활동이 좋니? 나는 실내 활동이 좋아. 왜냐면 실외 활동은 너무 스트레스 받아. 너는 오프라인 수업이 좋니? 온라인 수업이 좋니? 나는 오프라인 수업이 좋아. 왜냐면 온라인 수업은 너무 스트레스 받아. 너는 사람의 성격이 나이가 들수록 바뀐다고 생각하니? 아니, 안 바뀌어. 왜냐면 성격을 바꾸는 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런 식으로요. Writing에서는 최대한 다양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주장하다 해도 argue, maintain, explain, suggest, point out, assert, contend와 같이 이렇게 다양한 표현들이 있죠. 지문에서 반복적으로 같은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최대한 지양해 주세요. 그리고 최대한 고급스러운 표현을 쓰는 게 좋습니다. For 대신에 for the sake of, discourage 대신에 put a damper on, use 대신에 make use of, thanks to 대신에 by virtue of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외에도 as well as와 같이 표현을 고급스럽게 하는 방법들이 많죠. I watched TV and ate cookies 보다는 watching TV, I ate cookies 라고 분사구문을 쓰는 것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1번 답은 300자 이상, 2번 답은 500자 이상으로 써주세요. 길게 쓸수록 좋습니다. 특히 1번 통합형은 리딩을 읽고 리스닝을 듣고 두 의견을 정리하는 거잖아요. 이때 리스닝에서 전문 용어 한두 개 정도는 캐치해서 라이팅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보통 1번 답은 서론, 본론 1, 본론 2, 본론 3으로 구성하는데 결론 문장도 꼭 써주세요. 2번 답은 길게 길게 서론, 본론 1, 본론 2, 결론으로 구성하면 됩니다. 단어는 저는 해커스 토플 단어를 구매하긴 했는데요. 사실 거의 다 아는 단어라서 이것보다는 리딩, 리스닝 지문을 풀면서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따로 정리해서 외우는 방식으로 공부했습니다. 전문 용어들이랑 친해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지구과학 관련 지문이 조금 어려운데요. 어떤 지구과학 지문을 만났다고 합시다. 거기에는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 거죠. 이 단어들이 문제를 푸는데 핵심이 아닐 수 있어요. 어쩌면 몰라도 풀 수 있죠. 그렇지만 저는 마음의 안정을 위해 암기해요. 아무래도 친숙한 전문 용어들이 나올 때랑 완전 처음 보는 전문 용어들이 나올 때 긴장도가 달라지잖아요. 저는 시험 볼 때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저런 단어들이 자꾸 나오면 긴장이 더 되고 마음이 심란하더라고요. 그런데 미리 많이 본 친숙한 단어들이 나오면 마음이 조금 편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어책뿐만 아니라 리딩, 리스닝 지문에서 단어를 공부해주세요. 그리고 토플 시험장도 엄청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세 곳의 시험장을 가봤는데요. 정말 천차만별이었어요. 대학교 때 갔던 A 시험장은 가림판이 두꺼운 도화지 같은 거였어요. 시험 볼 때 안 그래도 저는 리딩을 시작했는데 누구는 스피킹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고 저는 리스닝 하고 있는데 누구는 speaking을 벌써 시작했고 너무 헷갈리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가림판까지 작은 바람에도 날려서 무너지는 거예요. 정말 그때 너무 속상했습니다. 이번에 첫 번째 시험에서는 그나마 좋다는 의견이 많았던 B 시험장으로 갔는데요. 여기는 수험생이 한 명씩 들어올 때마다 시험장 밖이 아니라 안에서 시험 룰을 설명하는 거예요. 옆자리에서 설명해도 저는 다 들리잖아요. 일부러 일찍 가서 리딩을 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 헷갈렸어요. 마지막으로 평이 제일 좋은 C 시험장에 갔는데요. 여기는 제가 간 세 곳 중 정말 제일 좋았습니다. 일단 좌석 간 분리도 너무 잘 되어 있었고요. 절대 시험장 안에서는 감독관들이 따로 설명을 하거나 가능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귀마개도 따로 제공해주고요. 그래서 시험 볼 때 귀마개 하고 헤드폰 쓰면 그나마 제일 집중이 잘 됩니다. 안 그래도 토플 시험 어려운데 시험장 꼭 잘 선택하시길 바라요.
여러분에게 더 좋은 토플 꿀팁들이 있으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